초등부와 전학년부가 위대한 여행을 주제로 지난 7월 25일부터 2박 3일 동안 소망수양관에서 여름 성경학교를 개최했습니다. 주님 앞에 무릎을 꿇은 초등학생 성도들이 참회와 간구의 뜨거운 눈물을 흘립니다. 2박 3일간 소망수양관에서 열린 초등부와 전학년부 여름 성경학교에 참여한 학생들입니다. 이번 성경학교의 주제는 위대한 여행, 로마서 12장 2절 말씀처럼 다음 세대 자녀들이 올바른 성경적 세계관을 정립해 자기 정체성과 삶의 목적을 찾게 하자는 의미가 담겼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뒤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으로 복음의 전도자로서 살았던 것처럼 만남과 변화, 창조와 통치, 믿음과 구원, 분별과 영광이라는 단계별 주제에 맞춰 말씀과 기도회, 성경학습과 다양한 활동들을 이어가면서 예수님의 제자로 성장합니다. 또 하나님의 가치관을 심어주는 활동과 신나는 레크레이션을 통해 재미와 즐거움, 하나됨의 기쁨도 누립니다. 어린이 찬양을 주로 만드는 백화슬기 작곡가와 함께하는 슬기로운 노래교실 시간에는 직접 찬양 가사를 쓰고 곡에 맞춰 부르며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의 기쁨을 경험했습니다.
살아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초등 1부 김병진 전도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삶에 도전하라고 권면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가 이번 성경학교 때 들었던 여러 가지 말씀과 영상, 활동, 사도 바울이 복음의 말씀을 입술로 선포하기만 하더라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에도 또한 입술 가운데에도 이 말씀을 선포하며 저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올바른 삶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아울러 즐겁고 다양한 활동과 예배를 소화하며 올바른 하나님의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갈 분별력과 용기를 얻게 됐습니다.
다른 신을 믿지 말고 하나님만 믿으라고 한 게 좀 인상 깊었어요. 우리 가족 하나님 잘 믿게 해달라고 하고 친구와 좀 싸운 적이 있는데 그걸 용서해달라고 한번 했어요. 이제부터 하나님 잘 믿고 그리고 뭐 기도도 자주 하는 마음으로 다시 시작할 거예요.
너 자신을 사랑하라. 행복은 네 안에 있다고 부추기는 세상의 거짓 가르침 대신 하나님 중심 세계관으로 무장한 소망의 자녀들. 주의 말씀으로 넉넉히 세상을 이기는 그들의 위대한 여행길을 응원합니다.